18화 선공개 영상과 스틸컷이 공개됐습니다. 이걸 보고 18화 스토리를 예상해보다가 좀 충격을 받았는데, 그 이유는 제가 계속 옹호했던 량음이 결국 사고를 친다는 단서를 발견했기 때문이죠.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선공개 영상은 진짜 너무 달달했죠. 달달함이 치사량이라 자일리톨 없이는 견뎌내기 힘든 장면이었는데, 근데 왠지 모르게 불안했습니다. 앞으로 엄청난 고난이 예견돼 있는데 자꾸 이런 달달함을 보여주니까요. 특히 김성현 감독은 카메라를 사선으로 틀어 이 달달한 장면을 연출합니다. 원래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프레임과 평행하도록 맞추는 게 기본적인 연출 방법인데, 대놓고 두 사람의 달달함에 에스프레소 한 사발 들이붓겠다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김성현 감독님, 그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 어쨌든 예고에서처럼 장현은 심양으로 떠나 포로들을 구출하다가 기절을 하게 되죠. 장현, 이쯤 되면 기절 전문 연기자로 연말에 베스트 기절상 받을 것 같은데 대체 몇 번을 기절하는 건지. 아무튼 예고에서 량음이 궁의 담벼락을 넘는 장면이 나왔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량음이 은밀히 소현세자를 만나 도움을 요청한다거나 장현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기사에서 공개된 스틸컷에서는 길채가 소용조씨의 부름을 받고 궁을 찾았다가 충격적인 상황을 목격하게 된다고 하죠. 사진을 보면 길채의 앞에 장현의 옷처럼 보이는 푸른색 도포가 보입니다. 그리고 곧 피투성이가 된 모습을 보면 길채가 이 시신을 보면서 몸을 밀착해 얼굴을 확인했겠죠. 사진 뒤쪽을 보면 다른 시체의 맨발이 보이는데 결국 량음은 이걸 꾸며내기 위해 궁에 몰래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예전처럼 또 길채에게 돌아가기 위해 무리하다 죽을 위기에 처한 장현을 보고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었겠죠. 그래서 장현은 안전한 곳으로 피신시키고 도포를 벗겨 궁에 침입해 얼굴을 알아볼 수 없는 시체에 입혀둔 것이 아닐까요? 량음아, 내 너를 그리 믿었거늘 지금의 단서는 모두가 너를 범인으로 가리키고 있구나. 하지만 늘 그렇듯 이렇게 미리 보여주는 단서들은 극 중에서 어렵지 않게 극복해낼 문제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량음의 거짓말은 지난번처럼 큰 효력을 미치지 못하고 길채에게 곧 들키게 될 것 같은데, 량음은 혼자 나쁜 놈이 되어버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잘못을 만회하려고 나중에 장현과 길채를 구하고 이들을 대신해 잡혀 광인인 척하여 혜민서에 갇히게 되는 건 아닐까요? 그러니 그렇게 오랫동안 장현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이가 반드시 날 데리러 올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 장현이 용서했으리라 믿으면서 말입니다. 아, 선공개 영상의 달달함은 1분 만에 스틸컷에서 나온 핏물 때문에 완전히 비린맛이 돼버렸습니다. 제발 이번에도 제 예상이 빗나가기를 바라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